전에 이제 경찰에 근무했던 경험이, 경력이 있는 그런 우리 직원이죠. 보험 사기 조사하는 그 부서는 또 그런 수사 경험이 있는 분들을 좀 필요하니까 고액건들 같은 경우는 좀 사고 현장을 가서 확인한다든지 이런 절차들이 필요하고, 또 하나는 거기가 이제 그 사고 장소가 좀 커브길인데 그 현장 확인한 그분 얘기로는 이제 한, 한 시간 내에서 한 두 시간 동안 차량 주행하는 거 보니까 통상 시속 한 이십 내지 삼십 킬로미터 정도가 주행을 하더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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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보니까 그 신호대기 중 차량을 뒤에서 추돌을 했는데 sm7 자체가 이렇게 좀 본넷이 들릴 정도로 좀 큰 사고여서 이제부터 이제 그것도 이제 문제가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고, 또 하나는 아, 이제 그분들 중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사고 경험들이 몇 번 있은 경우가 있어서 그런 이제 외제차 사고를 해서 이렇게 보상받은 적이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
두세 번 정도가 있어서 제가 한 이천만 원 정도 지급됐던 거로 제가 확인했거든요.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착안을 해서 좀 조사를 했던 거죠. 저희가 적발한 것 말고 그 이전에 며칠 전에 또 주요 언론 매체에서 또 나왔지 않습니까? 그게.
네.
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도 부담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